레인보우식스 시즈 크리스마스 이벤트 소식이 있어요. 모두 연말 즐겁게 보내세요. 십이월 구일부터 십이월 이십사일까지 알식스마스가 진행됩니다. 하루마다 당첨자들을 선정하여 블랙비어드 산타 번들과 두 개의 랜덤 부적을 드려요. 이벤트 기간 내에 트위터나 인스타그램으로 참여할 수 있어요. 트위터에서 참여하려면 골뱅이 레인보우 식스 게임을 쓰고 샵 알식스마스를 붙이면 돼요. 인스타그램은 골뱅이 레인보우 식스 게임 유에스를 쓰고 샵 알식스마스를 붙이면 돼요. 단순히 이렇게 작성하는 것으로 참여할 수 있어요. 내용은 자유롭게 쓰세요. 매일매일 참가 가능하고요. 당첨은 이벤트 기간 중 한 번뿐입니다. 총 스물네 명이 보상받고요. 트위터 열두 명, 인스타그램 열두 명이에요. 각각의 당첨자들은 한 개의 블랙비어드 산타 번들과 두 개의 랜덤 부적을 받습니다. 산타 번들을 받으면 공식 오픈보다 일찍 사용할 수 있으며 랜덤 부적에는 산타 부적이 포함되어 있지 않아요. 십이 일 동안 알식스마스 giveaway 진행에는 미국, 캐나다, 멕시코, 아르헨티나, 브라질, 칠레, 영국, 아일랜드, 프랑스, 독일, 스페인, 네덜란드, 벨기에, 덴마크, 핀란드, 노르웨이, 스웨덴, 중국, 일본에서 십팔 세 이상 게임 유저들은 참가할 수 있어요. 이외의 서버나 국가는 불가능하다고 하네요. 당연히 사재기가 가능한 직원이나 판매업자 등등은 여러 계정으로 참여하는 게 불가능하고요. 부모님, 아이들, 할머니, 할아버지, 조카 등등 상식적으로 가족 범위 안에 있는 여러 계정을 이용하여 참여하는 것도 안 돼요. 테러리스트 혹은 범죄자, 용의자 등 법적인 문제가 있으면 안 돼요. 당연히 한 사람이 여러 계정으로 참여하는 건 불가능하고 불공정하게 이득을 취하면 안 돼요. 핵 플레이어는 참가 불가능하겠죠. 혐오, 위협, 인종차별 등 당연히 상식적으로 법적, 도덕적 문제를 가진 유저는 안 돼요.
Merry Christmas. Can you feel it? If you feel it, then sing with me. I wish you Merry Christmas. May all your dreams come true. And I hear choir singing, bells ringing by the Christmas tree. And I wonder if you could make my dreams come true and spend it here with me.